세상은 업으로 돌아가고 말과 마음은 스스로를 가둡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모든 속박을 끊고 고요히 걸어간 자를 진정한 수행자라 하셨습니다. 그는 탐욕을 벗고 분노를 삼키며 말없이 진리를 살아낸 자입니다. 지금부터 완전한 자유에 이른 자의 걸음을 따라갑니다. 법구경 제21품부터 제26품까지 낭독합니다. 제21품 잡품으로 들어갑니다. 이 장은 다양한 주제를 포괄하며 삶의 태도, 언어의 조심, 삼가야 할 행동, 그리고 지혜로운 선택에 대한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짧고 강한 게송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지금 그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 스스로 삼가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바르게 할 수 없다. 자신을 다스리는 자만이 남을 가르칠 수 있다. 진실을 말하며 화내지 않고 남이 주는 것을 받으며 근검절약하고 믿음을 지키는 자는 진정한 수행자이다. 지혜로운 이는 남의 실수를 보지 않고 자신의 허물을 살피며 번뇌를 끊는다. 그는 마음을 잘 다스리며 행동을 조심하고 언어를 절제한다. 누가 잘못을 꾸짖을 때에도 성내지 않고 스스로를 이기는 이는 가장 강한 자이다. 자신의 욕망을 억제하지 못하는 이는 아무리 훌륭한 말을 하더라도 어리석은 자이다. 지혜로운 자는 감각을 절제하며 몸과 입과 뜻을 잘 다스린다. 자신을 이긴 자는 남을 이긴 자보다 위대하다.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이긴 이는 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승리자이다. 말을 줄이고 마음을 고요히 하며 게으름을 버리고 늘 깨어있는 이는 진리를 실천하는 이며 스스로를 밝히는 등불이다.
제22품 지옥품으로 들어갑니다. 이 장에서 부처님께서는 거짓말과 위선, 욕망과 분노로 가득 찬 자가 어떤 결과를 맞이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겉은 번듯해도 속이 썩은 자는 진리의 길에서 멀어지며 자신을 속인 이는 결국 자신이 만든 고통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지금 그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 거짓말을 하며 계율을 어기고 다른 이의 세계를 믿지 않는 자는 사후에 지옥으로 떨어진다. 죄 없는 자를 해치고 거짓을 말하며 탐욕과 분노에 빠진 자는 사후에 지옥으로 떨어진다. 가사를 입었다 하여도 악한 행위를 저지르고 절제하지 않으며 진실하지 않은 자는 지옥에 이른다. 무지한 자는 스스로 지혜롭다 생각하고 남을 속이며 살아간다. 그러나 그런 자는 어리석은 이며 악의 과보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거짓말을 하는 자는 이 세상에서도 신뢰를 얻지 못하며 저 세상에서는 죄의 열매를 피하지 못한다. 속이고 남을 해치는 이는 항상 두려움 속에 살며 죽은 뒤에는 어둠의 세계로 떨어진다. 타인을 꾸짖으면서 자신은 악을 행하는 자는 마치 부서진 쟁기를 휘두르는 어리석은 자와 같다. 행동이 바르지 않은 자가 법을 설한다면 그 말은 메아리일 뿐 마음에 와닿지 않는다. 겉모습만 수행자인 이는 마치 금으로 입힌 썩은 나무와 같으며 그의 마음은 이미 썩어 있다. 참된 수행자는 입으로만 법을 말하지 않으며 행위로서 진리를 실천한다. 그는 계율을 지키고 마음을 다스리며 법을 따르는 삶을 살아간다. 제23품 코끼리품으로 들어갑니다.
이 장에서 부처님께서는 수행자가 지녀야 할 인내와 자제, 자기 훈련의 자세를 순치된 코끼리에 비유하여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수행자는 세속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고요하게 자기 길을 가는 자입니다. 지금 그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 코끼리는 전장에서도 고요함을 잃지 않는다. 사람이 화살을 쏘아도 놀라지 않는 것처럼 수행자는 욕설과 험담 앞에서도 마음을 흐리지 않는다. 훈련받은 코끼리는 전장에서도 진가를 드러내고 훈련되지 않은 코끼리는 그 어떤 일도 해낼 수 없다. 입에 재갈을 물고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세상의 이익보다 고요함을 선택한다. 사람은 자기 자신을 훈련시켜야 하며 말과 행동을 절제해야 한다. 부끄러움과 자제는 고요함을 낳고 고요함은 자유로 이끈다. 욕망을 이긴 자는 사방에서 존경을 받으며 고요한 이는 진리를 비추는 등불이 된다. 훈련되지 않은 말은 전쟁에서 쓸모없듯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한 자는 수행자라 할 수 없다. 훈련된 말은 왕을 태우고 나아가며 훈련된 마음은 진리를 향해 나아간다. 자신을 이긴 자는 백전백승의 장수보다 위대하며 마음을 이긴 이는 이미 도를 성취한 자이다. 코끼리가 진흙탕에서 빠져나오듯 수행자는 번뇌의 늪에서 자신을 꺼낸다. 게으름은 마음을 흐리게 하고 방일은 삶을 낭비하게 한다. 자기를 훈련한 이는 고요한 강물처럼 흘러가고 그가 지나간 자리에는 다툼도 시끄러움도 남지 않는다. 제24품 탐욕품으로 들어갑니다. 이 장에서 부처님께서는 고통의 뿌리가 되는 탐욕의 본질과 그것을 버리는 길을 설하십니다. 탐욕은 마음을 속박하고 괴로움으로 이끌며 그 끈을 끊는 자만이 진정한 자유에 이를 수 있습니다. 지금 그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
탐욕은 그 어떤 적보다 무섭고 강하며 그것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고통에 이르게 한다. 탐욕은 끝없는 욕망의 뿌리이고 번뇌를 자라게 하는 물줄기이다. 탐욕에 빠진 자는 배가 불러도 만족을 모르고 탐욕을 끄는 자는 작은 것에도 평온을 얻는다. 마치 들불이 온 산을 태우듯 탐욕은 지혜를 태우고 고요함을 파괴한다. 지혜로운 이는 탐욕을 멀리하며 욕망의 불길을 끄기 위해 수행을 닦는다. 욕망에 이끌린 자는 세상의 흐름을 따라 방황하지만 탐욕을 이긴 자는 물 위의 연꽃처럼 세상에 물들지 않는다. 탐욕은 마음의 병이며 고요를 해치는 소음이고 집착은 마치 어부의 그물처럼 생사를 휘감는다. 탐욕이 있는 자는 어둠 속에 있고 탐욕을 끄는 자는 밝은 자리에 선다. 욕망은 그림자처럼 따르지만 지혜는 그것을 끊는다. 지혜로운 자는 적은 것에 만족하고 늘 깨어있으며 삼가고 절제한다. 탐욕을 제거한 이는 가벼운 새처럼 날아가며 그의 발자취는 이 세상에 남지 않는다. 제25품 비구품으로 들어갑니다. 이 장에서 부처님께서는 수행자의 삶, 즉 비구가 지녀야 할 태도와 마음가짐을 말씀하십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실천이 수행자의 본질이며 자기 마음을 다스리고 고요하게 사는 자가 참된 비구라 하셨습니다. 지금 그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 말을 삼가고 마음을 조용히 하며 바르게 행동하는 이는 비구라 불린다. 욕망을 끊고 집착을 버리며 고요한 삶을 사는 자가 진정한 비구이다. 계율을 지키고 절제하며 진리를 따르는 이는 비구라 할 수 있다. 음식을 탐하지 않고 자리에 만족하며 스스로를 지키는 이는 비구라 불린다. 성냄을 버리고 자애를 행하며 말과 행동이 온화한 이는 비구라 한다.
마음을 다스리고 감각을 제어하며 욕망을 넘은 이는 비구라 한다. 겸손하고 지혜로우며 아는 것을 자랑하지 않는 이는 비구라 할 수 있다. 남의 허물을 말하지 않고 자신의 허물을 고요히 살피는 이는 비구이다. 진리를 말하고 실천하며 늘 깨어있는 이는 비구라 불린다. 탐욕과 어리석음을 끊고 자만을 버린 이는 비구라 할 수 있다. 계율을 버리지 않으며 부끄러움과 두려움을 아는 자가 수행자이다. 행동을 살피고 마음을 지키며 방일하지 않는 이는 비구라 한다. 진리를 닦고 선을 쌓으며 모든 집착에서 벗어난 자가 비구이다. 이 세상에 집착하지 않고 저 세상도 탐하지 않는 자가 비구이다. 바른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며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자가 진정한 비구이다. 제26품 바라문의 품으로 들어갑니다. 이 장은 법구경의 마지막 장으로 진정한 바라문이란 혈통이나 의식이 아니라 모든 번뇌를 끊고 해탈에 이른 자임을 부처님께서 분명히 밝히십니다. 자기 자신을 이기고 아무 것에도 집착하지 않으며 고요 속에서 자비를 실천하는 자가 바로 바라문입니다. 지금 그 마지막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 악을 모두 버리고 선을 닦으며 욕망을 떠난 이는 바라문이다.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떠난 자가 진정한 바라문이다. 그는 말없이 삼가고 행위로서 진리를 보이며 자기를 다스리고 진리로 살아간다. 그는 물든 것이 없고 어둠을 걷고 나와 지혜로 세상을 밝힌다. 칼을 들고 해치지 않으며 약한 자에게도 자비를 베풀며 모든 생명에 해를 끼치지 않는 자가 바라문이다. 욕망을 이긴 자, 분노를 이긴 자, 말을 다스리고 행위를 절제한 자는 바라문이다.
그는 스스로를 낮추며 교만하지 않고 모든 존재를 평등히 보며 말과 생각을 바르게 하며 살아간다. 그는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칭찬이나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으며 마음이 고요한 이다. 그는 탐욕을 끊고 집착을 벗었으며 바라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으며 이 세상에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는다. 그는 다시 태어날 바탕이 없으며 윤회의 고리를 끊고 완전한 자유에 이르렀다. 그는 모든 존재를 자비로 대하며 어떠한 대상에도 얽매이지 않고 해탈한 자로 살아간다. 이러한 자야말로 진정한 바라문이며 진리를 깨달은 자이다.